난 연운 시작을 좀 연습하고 있습니다. 연운 시작. 왜냐면 그 초중반에 블루를 쓸 수 있는 애들이 루시안 코르키가 있고, 후반에 레나타랑 아리가, 레나타 너프됐고 아리는 좀 안 좋다는 인식이 많아서 은근히 이성이 잘 찍혀요. 이성 찍히면은 그냥 배치로 이겨버리면 되니까. 맞아요, 맞아요. 돌변 말자도 있고.
자, 이제 시작하지.
다른 태생? 다른 태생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다른 태생은 이게 그 마공이 막 이 시너지 삼 시너지고, 여기 다태 여기도 있네. 근데
자, 이제 시작하지.
해보는 거지 뭐.
다시 해보.
근데 여기가 다태라서 이제 이성작 누가 잘 되나 싸움인데, 이성이 다태인데 경호대를 받아버렸네? 무슨 생각이야 이거? 아, 일부러 질려는 건가? 궁금하긴 해. 받는 거 아니야 근데? 안 켜지는 거잖아, 그죠? 활성화된 특성이 없는 거잖아. 어? 바이징크스 다태? 유튜브 각? 그러니까 받을 수 있는 거 같아요, 안 켜져서.
타협하지 않는다.
삶은 투쟁의 연속.
강플랭크?
기필코 내 걸 되찾.
템을 아낄 이유가 전혀 없죠. 아니야. 이분은 좀 힘들어졌죠, 이러면. 이분이 잘못한 건 없어요. 잘못했다면 나를 만났다는 거? 난 뒤집게 먹을 필요 없는데. 나왔다, 여러분들. 바이 나왔는데? 근데 경쟁력 켜지잖아.
어디 두들겨 볼까?
얘 못 봤네, 이거. 와.
적을 쓰러뜨려라.
이거 바이 팔아야 돼. 이거 이자 못 봐요. 아, 이자 봐야 돼. 일단, 일단 팔게요. 나중에 하자. 아, 뭐야, 바이 또 나와! 바이 이성이었는데! 으, 안해! 아! 아, 바이 이성이었는데요! 아! 아, 이거 일라. 아, 이 다시 육 바이 이성!
식은 죽 먹기군.
중간에 너무 맞지 않나요? 그냥 바이 그냥 쓰는 거지. 다태 안 받고. 아, 바이 이성 너무 아른거려. 지금, 지금도 바이. 백스, 백스? 백스도 괜찮아? 어, 잘 보는 편인데?
그래서 지금 뭐 하는 거라고?
이러면은 카밀을 뺄까, 여러분들?
한 걸음 한 걸음 내 운명은 내가 만들어.
딜러가 너무 없는데 나. 이온 충격기로 딜한다는 마인드? 마인드맵? 또 나야. 탈론이 뒷라인 잡아주고 갱플랭크가 소소한 딜. 용발을 안 만든 이유는 요, 그 수은이랑 이온 충격기는 에이디 딜러들한테도 다 통하지만 그 용발 만들면 에이디 딜러들한테는 또 못해서. 판도라? 판도라 하자. 판도라. 나중을 나중을 설계하자. 나설. 블루네. 아씨, 블루 말자. 근데 못 넣는 거 알죠? 돌변 때문에. 쌍발총 못 넣은 갱플은 사실, 그러니까 이것 빼고 루시안을 넣을 수 있으면 좋은데 루시안을 저거 자르반한테 못 넣어가지고.
기필코
이거 바뀌어. 그냥 바뀌어봐.
식은 죽 먹기군.
일단 바뀌어봐. 다 바뀌어봐. 거결. 그냥 묘수로 거결바이를 투입한다? 이거 모렐로 하나쯤 어떨까요? 뭐가 팀 이상하네. 이제 질 때가 되긴 했는데 여러분들. 안 지면 여기서 팔렘롤 해서 바이 이성 등장시키자. 바이 이성에서 거결 바이 하자. 이거 어쩔 수 없다. 거결 바이 하고.
난 타협하지 않는. 누가 먼저 죽고 싶?
고통을 알려주지.
아, 흑막 괜찮아. 실코 존재만 하면 되기 때문에. 세라핀, 아 세라핀 써야 되네. 세라핀. 세라핀 왜 넘겼죠 여러분들? 저? 저 왜 넘긴지 아시나요? 아 근데 백스를, 백스한테 공을 줘버렸는데? 변수인데? 이온 충격기 백스. 어 됐다. 센데?
이런 거 다 어버버 하는 거 다 편집하면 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악플도 알겠습니다.
날 죽이고 싶어? 그럼 줄.
바이 떴다. 이 바이 그냥 쓰자 여러분. 니코
어디 두들겨 볼까?
가실까요? 매우 흥분됩니다.
이제 놀아볼까?
얘랑 바꿔야 되는데. 아 이거, 이거, 이거 흑막도 못 받았네 여러분들. 흑막 왜 못 받았어요? 실코 쓰고 있는데, 아 실코 흑막 못 받았네 여러분. 쏘리. 여기 다른 태, 어 좀 세다 했더니 다른 태생이었네. 피가 삼십이신데? 이거 봐 여러분들. 다른 태생이 누구, 누가 쓰느냐에 따라 다른 거예요 여러분들. 뭐 보이죠? 이분이 못한다 이런 게 아니라 <laughs> 개혁으로 이러면 안 되는데 개혁으로 끌었다. 한번 해보겠어요. 미안해요. 나르 나왔네. 나르 잠깐만. 그냥 수은 주고 구렙을 가자. 아 서풍 너무한 거 아니야? 다테를 그럼 지금 받는 애가 없는 건가? 딜러가 바이예요. 바이. 바이가 딜러예요. 바이. 실코랑. 골랐죠 여러분들. 이것도 <laughs> 서풍 해전대
찾을까?
재생의 바람? 꼬마 거인. 꼬마 거인? 꼬마 거인 나왔는데? 꼬마 거인 고르고 백삼십오 우승. 꼬마 거인 에반데 여러분들. 재생의 바람 갈게요. 강화술사니까. 꼬마 거인은 솔직히 지금 의미, 의미 없지 않을까? 이거 그냥 무조건 순방 마인드인데? 이거 하라고? 거대해지자고? 아 이미 큰데 뭘 거대해져, 그죠? <laughs> 뭐가 낭만인데. 이게 낭만 아니에요 여러분들? 백삼십오 우승 뭐, 우승 못해요. 이거 이거 고르면은 구독 누를 거예요. 이거 유튜브 보시는 분들 이거 누르면 이거 하, 이게 맞거든요. 이거 하면은 구독 누를 거예요. 나 포기한다. 일 등각 포기한다. 구독 누르세요. 눌러주세요. <laughs> 엄청 큰데? 이거 지면 여러분 탓이야. 이거 피 백에서 누르시는 분이 있다? 아니 피 백에서 어? 이거 고른 사람 있어요? 진 거 같은데? 잠깐만요! 야, 실코 어디 갔어? 실코 어디 감? 실코 어디 갔어? 에이 안 지지. 삼사교야. 일성 카직스한테 질 리가 없잖아. 빵! 아!
후려쳐줄까?
엄청 커 이거 봐봐.
선택하셨으니 일 등 하면 만원 갑니다.
아, 일 등만 알겠습니다. 나르랑 비교해놓자. <laughs> 이거 봐봐. <laughs> 엄청 커졌어 전설이. 이제 구레 갈 거예요. 피백 우승 못해. 어차피 못해. 어차피 못해. 연운 돌려.
내가 박자를 놓칠 리가 있겠어?
아, 한 턴만 더. 나 지금까지 근데 이거 피 백 이상 우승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꼭 백삼십오 우승 안 해도 되잖아 여러분들. 배치나 보자 그럼. 어? 아, 구독!
구독해드렸습니다.
그 구독이 아니었는데 감사합니다. 나이스! 얼마나 감사합니다. 마스터 오랜만인데 만원, 만원 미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아, 근본덱. 노잼 근본덱 만났다. 아, 이거 노잼 근본덱 하면 어떡해. 나처럼 재밌는 덱 해야지. 노잼 근본덱 바로 만나. 근데 괜찮아. 저도 돼요. 피 백 우승만 하면 되는 거야. 백삼십오 할 필요 없죠. 나이 바이 다 구해서 왔고요. 아, 난다. 피 안 다는데요. 모렐로미콘의 부재. 바이 삼 사교, 삼 사교, 삼 사교! 회피 터지고 난리치면 되지 않을까요? 패배. 야, 피 백. 우리 천천히 가자, 여러분들. 천천히 가자. 이미 졌으니까 천천히 가자. 이거 템 어떻게 써? 연운, 연운일 때 그냥 쓸 걸 그랬다. 그죠? 지팡이나 이런 거 의미 없는데. 연운일 때 쓰는 게 제일 효율 좋았다. 그죠? 와, 근데 잡혔다. 야, 강지는데요. 괜찮아. 아직 백 일이야. 가만히만 있어도 여기서 나 편의점 갔다, 나, 나 안 할게요. 편의점 갔다 와도 이거 이기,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할 거냐면 얘 빼고 얘, 얘 빼고, 그러니까 얘 빼고 갈리오, 얘 갈리오 바꿔주고 어차피 한 장 남으면은 그 뭐 딜러 쓰면 되고 필커 빅토르 해도 되고 오코 덕지덕지. 이 등은 하겠지? 설마 내가 다 지거나 이러지 않겠지? 최소 이 등? 최소 이 등 하는 연설, 어, 천상계, 천상계까지 아니고 금화큐에서 최소 이 등 하는 운영법, 다태 꼬마거인, 다마거인이 다마거인 운영법. 거결, 거결 스텝 쌓였고요. 안 죽죠? 죽을 것 같아도 꽝! 아, 근데 피 별로 안 차는데? 야, 우리 강화술사 애들 뭐하냐 근데? 어. 이거 재생의 바람이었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이거 재생의 바람이었으면 재생의 바람. 여러분 탓이야. 일단 순방했고요. No. 아직 no. 돈 쭉 모아. 구렙 오십 기패. No. 호라님 얼른 학자 도우셔야죠. No. 기다리세요. 못 참겠어요. No. 심장 피해주는 거 깔끔하게 피해줬고요. 어때요? 이런 디테일. 디테일 못 따라오죠 이거.
이러면 지더라도 약하게 지면은 제가 구 레벨 오십 기 팔 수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어 크게 때려야 되는데 침장을 못 맞추다니 난 틀렸어. 어 이겼네. 근데, 근데 이겼는데요? 아닌데? 무슨 뭐, 뭐길래 계세요? 사이버네틱 칠 돌변인가 본데? 오 돌변인데. 그리고 여기서 이걸 팔아. 그리고 템을 돌려. 그리고 이제 바이가 어차피 이게 둘이 바이는 이거 흑막 받아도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온 충격기까지는 인정. 수호는 인정 안 할 거야. 수호는 인정 안 해. 수호는 인정 안 해. 수호는 물론 좋은데 저도 돼요. 다 이거 알파고, 알파고식 운영법입니다. 잠깐 지고 크게 이기는. <laughs> 꼬마거인 오십, 꼬마거인 오십구. 자, 삼 등까지 갔고요. 아직 오십구입니다.
어디 두들겨 볼까?
바이가 다 죽긴 했거든요. 근데 경험치 벤시 벤시?
저기 저기 저기.
아, 이거 쳤어야 되는데.
그래, 내가 징크스다.
징크스 드디어 경쟁자.
왜?
봐봐.
기분 나빠?
어, 그러네. 올라가네. 나이스. 다태 활용법. 어,
날 죽이고 싶어?
삼성 보는 거 없어요?
내 목소리를 따라와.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빅토르 쓰고 싶은데 근데 여러분들. 야, 강지는데요 여러분들? 강지는데? 자, 그래도 일 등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몰랐죠? 제리.
빠레빠레 빠른 총.
근데 이거 컨셉이 있어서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빅토르 안 쓸게요.
어디 두들겨 볼까?
앞라인이 너무 심하게 약한 것 같긴 하다. 쌍발총도 없고. 아, 네, 다테라서 쌍발총 없잖아. 와, 다테 경쟁자 이거 별론데요. 바이 징크스는 개별론데 여러분들. 이거 그냥 빅토르 레나타가 답이었다. <laughs> 일단 이 등 했고요.
어디 두들겨 볼까?
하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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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근데 여기가 내가 강화술사인데 여기가 에이디라서 그래요. 근데 에이디라서 상대가 에이디라서 그래. 요거는 내가
각오해!
단일템이야? 딜 안 나오는데 징크스? 바산밖에 답이 없다 이거? 아, 이거 빅토르 했으면 이겼을 것 같기도 하고. 끝나나? 이걸 끝나!